저는 오색 전지공예 전수자이면서 한지 조형 작업을 하고 있는 이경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데뷔한 거는 1991년도 정통공예 작품으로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 정통공예 오색 전지공예인데요. 일반적으로 한지공예라고 하는데 이 오색 전지공예는 모든 색을 사용해서 한지를 이제 만드는 공예예요. 그래서 어떤 한지의 질감이나 특성을 살려갖고 생활용품이나 장식 위주로 많이 만드는 공예입니다. 그리고 색지공예의 한 오색 전지공예의 어떤 형태를 장점이란 거는 가벼우면서 그 다음에 어떤 형태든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제가 이 작업을 계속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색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만약에 눈에 띄게 하려면은 보색 효과를 내고, 안 그러면은 따뜻한 색, 차가운 색 계열로 해가지고 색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작품이 완전히 달라져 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오색 전지공예가 우리나라의 관광 상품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젊은이들이 새로운 디자인으로서 개발하면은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전통공예 전수자로서의 작업을 하면서 제 작업 쪽은 새로운 시도를 해야 되겠다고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 10년 정도 정통 조형 작업 쪽으로 계속 시도를 하다가 지금 이제 단순한 형태의 의미를 부여하는 이제 미니멀리즘 작업으로 이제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조금 이 흰색을 좋아하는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한지 이 죽을 만났을 때 이게 하얗게 말랐을 때 뽀얀게 드러나는 그 흰색의 어떤 희열감을 느끼면서 제가 작업을 하게 되는데, 이 흰색에 대한 매력 때문에 하얀색을 많이 고집을 했고, 거기에서 어떤 단순한 형태를 반복적으로 붙이면서 의미를 부여하는데, 가능하면은 많은 잡다한 것을 붙이지 않고 그대로의 어떤 질감을 드러내는데 집중을 한 것 같습니다.
저는 이제 제 작품 제목부터 먼저 정하고 거기에 이제 이미지를 부여하는 식으로 계속 작업을 해왔는데, 이제 한의 작품이라든가 빛이라든가 만남이라든가 이런 것도 한의 같은 경우에는 인간 내면에서 어떤 기쁨들이 있잖아요. 그 많은 기쁨들이 한꺼번에 극대화됐을 때 한의로서 나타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표현을 염료를 가지고 점으로 표현해 갖고 그 퍼져나오는 기쁨이 이렇게 우러나오면서 퍼지는 그 느낌을 한의로서 성화되는 과정을 점으로 표현해 갖고 작품에 시도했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전통공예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디자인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색상으로 갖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 이게 좋은 작품들을 만들어내고 관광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전수자가 없다는 게 너무 아쉽고, 만약에 혹시 전수자가 생긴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어떤 기술을 전수하고 싶고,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모든 걸 물려주고 싶습니다. 제가 이 조형 작업에서는 크게 벗어나지는 않고 이 지금 현재로 미니멀리즘 작업을 계속 할 것이고, 작가들은 원래 죽을 때까지 손을 놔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 힘 닿는 데까지는 하는데 앞으로 어떤 작품이 또 다시 나올지는 조금 더 <laughs> 기대해 봐야 될 거고 좀 많은 고민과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